따라다 뚜 따라다 뚜 따라다 뚜 뚜르 따라.
왜 이렇게 신난 거임 저 새끼?
그러니까
좀 우울할까?
조금만.
멋사 잘하고 있어서 신난 것 같은데.
나 어제 떨어졌어.
갑자기 왜 우울해져? <laughs> 차라리 신난 게 낫다.
나 어제 요리대회 떨어졌어.
잘했어.
아니 못했어.
넌 최선을 다했어.
맞아, 난 잘했다 생각해.
그건 맞아.
아무래도 여경래 셰프님이 좀 맛을 몰랐던 게 아닐까.
뭐라고?
마달못이셔?
뭐?
이미 했어 저거. 이미 친드립이야. 여경래 셰프님 마달못이래.
놀라운데요?
마달못이래.
내가 만든 쿠키.
저 화장실 좀.
내가 만든 쿠키. 내가 만든 쿠키.
얼마나 만든 거야 쿠키를?
그니까.
내가 만든
존나 많이 만들었나 봐.
어제도 쿠키 만들지 그랬어.
어젠 비슷한 거 만들었어 누나.
그럼 올라갔지.
홍어 딸기를 만들었다니까.
그래 나 봤어 그거.
홍딸?
홍딸.
<laughs> 보면서 맵지명 외웠지 뭐야.
별로일 듯?
맛있긴 했는데 그거.
아쉽다.
그냥 지네가 만들고 둘이서 근들갑 뒤지겠다고 그냥. 오 이거야.
네 맛있긴 했어 진짜.
<laughs>
나를 탈락시킨 여경래 셰프님을 섭외한 승우아빠님의 국적 캐나다의
마달못이셔?
난 그렇게 생각해.
유비소프트에서 만든 레식 대회를 출전해 우승함으로써 우리의 요리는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한다.
이게 마달못은 아니신데 좀 MZ한 맛을 좀 모르시는 거 아닐까? <laughs>
미치겠다.
그게 좀 MZ한 맛이었어 이게. 좀 젊은 맛.
진짜 레전드다. 멋사처럼 살고 싶다.
난 안 껴야겠다 저기 대회. 난 안 낄 거야.
<laughs> 아 진짜
보고 우리 누구 화장실 갔나?
몰라.
시랭님.
몰라.
띠랭님
나도 갈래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갈래.
갔다 와.
둘이 크로스야 뭐야?
응?
팀 바꿔야 돼?
크로스.
어.
우리 방어팀.
방어 맛있지.
방어 방어.
야, 대방어.
아 방어 땡기네. 방어 방어.
멋사 오늘 진짜 신났네. <laughs> 게임이 좀 잘 되나봐.
아니 나 좀 앉아서 게임하고 싶었어. 이 게임쟁이는 게임을 해야 돼. 밖에 나가면 안 돼.
그것도 맞아.
나 진짜 아 진짜 존나 힘들어.
앉아있는 시간이 좀 정해져 있어.
그냥 밖에 가서 그냥 나 원래 그 음식점 가면 브레이크 타임 있는 거 이해를 못 했는데 이해돼.
응. <laughs>
그 진짜 브레이크 타임 없으면 진짜 주방장들 다 뒤져 나간다.
어, 어.
진짜 지금 발목이 존나 아파 무릎하고. 아 빵어 빵어.
그치. 이러고 또 이 씨발 또 이제 다음 주 되면 또 블럭 쌓아야 돼.
블럭 좋지?
네모 세상에 갇혀야 돼. 이거 이제 그 레식 오른쪽 위에 커스텀 그 프로필 안 된대.
응?
그래서 옛날에 바꾼 사람만 돼.
어. 나
엥?
어.
커스텀 프로필임 지금.
나 아니야, 못 사 너.
나 내 그건데.
아니야, 너 그 이상한 옷 그거야, 그거 얼굴짤 옷.
몸인데?
그 옷짜리야 너.
내 셀카. 그러니까 이거 커스텀 프로필이잖아 이거.
내가 만든 쿠키, 네가 만든 쿠키,
커스텀만 못한다고?
아, 이제 못해?
제가 만든 쿠키.
못해 못해, 맞아 맞아.
어.
레전드 희귀 사진이래 이거.
나도 희귀 사진이야. 나 에러 떠 있어.
개멋있다.
뭔
그니까
저 에러 왜
얘김?
왜 에러 떠 있어?
했냐면, 저 때 어렸을 때 레식했을 때 핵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뭔 얘김? 나도 알려주세요.
그 프로필 이제 커스텀 프로필 안 된다고.
아.
랭크에서 프로필을 옛날에 볼 수 있었거든.
아,
근데 닉네임 바코드로 하고 저거 해놓으면 애들이 좀만 잘해도 fucking hack, fucking hack.
실프 프로필.
<laughs>
실프 프로필 레전드인데? 진짜 못생겼다, 할배.
내가 만든 쿠키, 네가 만든 쿠키, 제가 만든 쿠키, 걔가 만든 쿠키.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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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뭐야 저기도 지금 장실 타임인가?
그런 듯?
내가 그거를 좀 뭐야 내가 이런 대회 나갈 때 팀에
음.
어.
꼭 그 여자 스트리머가 있으면 한 판 끝날 때마다 화장실을 가는데 마마 누나는 왜 화장실 안 가?
응?
만만 담배를 안 피거든.
그거 담탐이었어 그거?
어.
나 씨발 뭐 몰랐어. 갑자기 머리가 띵한데?
지켜줘, 지켜줘.
그래서 아니 맨날 화장실 가길래 이게 여자들은 그 오줌보가 작대. 그래서 남자들보다 오줌을 많이 못 참나 그 생각을 했는데.
어, 맞긴 해. 그거 실제로 그럴걸?
근데 그것도 맞긴 해. 응.
아 그럼 쉬담하러 가는 거야?
어, 실제로 그렇다고 하긴 하던데. 아무래도.
아.
계속 듣고 있는데 이게 대체 무슨 얘기예요?
미치겠네.
쉬담 얘기죠? 쉬담 얘기.
쉬담.
듣고 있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시는데요?
미치겠네.
근데 여경래 셰프님 때 왜 무슨 생각 있어요?
<laughs>
이거 괜찮나? 라고 생각을 했죠.
아, 뭐 대화 안 끼시면 괜찮죠. 저 새끼 혼자 가는 건데 뭐.
네, 뭐 저의 뜻이긴 해요.
예.
네.
아, 요즘은 웃어도 나락인데.
<laughs> 그러면 울면
아, 아까 웃었는데 망했잖아.
아니요, 그냥
아, 안 돼!
저는 웃으면서 미친 새끼 키키 해서 괜찮아요.
아.
예, 전 그래서 제 욕을 섞었어요.
아.
나는 그래서 숨도 안 쉬어, 맞다, 저 얘기할 때.
지금
그래? 그럼 존나 길게 하면 형 죽을 수도 있네. <laughs>
해보자.
맞지?
당장 하자.
죽이려면 끝까지 해봐.
당장 하자.
죽이려면 계속 1시간 하면 형님이 기절해 있겠다.
그치, 그치.
좋다 좋다. 아, 담탐이 왜 이렇게 잦아?
헤비 스모커시래.
Heavy smoke.
엠스볼!
Heavy smoke.
엠스볼!
<laughs>
왔어요. 오케이.
야, 스담이네, 치카.
쓰담 빠르다.
어.